반갑습니다. 10년차 등산 전문가입니다. 이 보물지도 같은 인포그래픽 보이시죠? 왜 그냥 길이 아니라 숲길인지 제가 아주 재밌게 알려드릴게요. 숲길 걷기는 그냥 운동이 아닙니다. 울퉁불퉁한 땅을 걸으면 우리 몸은 끊임없이 균형을 잡으려고 하거든요. 이게 바로 일반 걷기 이상의 효과를 내는 비밀이죠. 자, 오늘 컨디션에 맞는 숲길 레시피를 골라볼까요? 성취감을 원한다면 등산로, 힐링이 필요하면 둘레길, 에너지를 뿜어내고 싶을 땐 레저 스포츠길, 숲을 배우고 싶다면 탐방로, 푹 쉬고 싶다면 휴양치유 숲길입니다. 혹시 지역요법이라고 들어보셨나요? 1840년대 독일에서 시작된 자연치유법입니다. 옛날 스위스에서는 결핵 환자들도 고산 기후에서 치료를 받았다고 해요. 특히 해발 400에서 500m는 신진대사를 돕는 황금 고도랍니다. 숲속이 유독 상쾌한 이유, 바로 숲의 미기후 덕분인데요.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고요. 습도는 늘 촉촉해서 호흡기를 보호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숲길 걷기가 주는 네 가지 기적. 첫째, 근력 강화. 둘째, 관절 보호. 셋째, 스트레스 순삭. 마지막으로 꿀잠 예약입니다. 자, 이론은 충분합니다. 신발끈 꽉 조이시고 저와 함께 저 푸른 숲으로 들어가 보실까요?